GPW Ebike K100은 정말 매력적인 전기 자전거입니다. 400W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최대 속도가 30-50km/h까지 가능해 도심 통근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특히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30Ah 배터리로 한 번 충전하면 60km 이상 주행할 수 있어서 장거리 통근에도 걱정 없어요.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 설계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보관도 편리합니다. 도시에서의 이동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다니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성인용 IDOTATA-S7 전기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듀얼 배터리 시스템으로 48V 70Ah의 파워를 자랑해요. 20인치의 4.0 팻 타이어는 눈길이나 산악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죠. 정격 사용자 수는 2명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답니다. 최대 속도는 50km/h 이상이며 한 번 충전으로 60km 이상 주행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제격이에요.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전기 자전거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스노우 마운틴 같은 험한 길에서도 편하게 탈 수 있으니 겨울철에도 걱정 없답니다. Ebike 400W 48V 30H 전기 자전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성인용으로 설계된 접이식 전기 자전거로 도시 통근에 아주 적합하답니다. 최대 속도는 30-50km/h로 빠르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한 번 충전으로 31에서 60km까지 주행할 수 있어요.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있어서 친구나 가족과 함께 탈 수도 있답니다. 지방 타이어 덕분에 다양한 도로에서도 잘 달리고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기능형 디자인이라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통근이 즐거워질 전기 자전거 추천드립니다.